네, 류현진 선수 개막전 이후에 계속 홈 경기가 쭉 이어지는 일정이기 때문에 류현진 선수는 평소와 다름없이 다저 스타디움에 나와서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김용일 코치님과도 같이 나와서 훈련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다른 투수들보다 먼저 외야로 나가서 캐치볼을 하는 장면, 그리고 타자들과 함께 한 조를 이뤄서 타격 훈련하는 장면까지 평소와 다름없는 훈련을 하면서 다음 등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류현진이 메이저리그에 데뷔해서 가장 많이 만난 상대입니다. 15번 만나서 대결을 했고요. 류현진 선수는 5승 6패, 평균 자책점 2.98로 빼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패가 많았지만 평균 자책점이 낮기 때문에 타선의 지원을 많이 받지 못했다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눈에 띄는 점은 홈에서 류현진 선수가 샌프란시스코를 상대로 승리를 하나도 챙기지 못했다는 점인데요. 류현진 선수는 홈에서 샌프란시스코를 상대로 6경기의 선발 등판에서 3패, 평균 자책점 2.67을 기록했습니다. 이번에도 볼 수 있듯이 평균 자책점은 좋은데 승리 하나도 없이 패배만 3번 안았습니다. 이번에 이런 징크스를 깰 수 있을지가 주목할 만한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 메디슨 범가너라고 하면 샌프란시스코의 영웅, 샌프란시스코의 상징과도 같은 선발 투수입니다. 샌프란시스코가 2010년, 2012년, 2014년 짝수해마다 우승을 하면서 짝수해의 샌프란시스코라고 불렸는데요. 당시 월드시리즈 우승 때 범가너는 팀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특히 2014년에는 월드시리즈 MVP에까지 선정되면서 빼어난 활약을 펼쳤는데요. 류현진 선수와도 자주 만났습니다. 범가너 투수와 류현진 선수는 이번이 8번째 만남입니다. 앞서 7번째 대결에서는 류현진 선수가 2승 2패, 평균 자책점 1.98로 빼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상대 에이스를 만나서 집중력 있는 투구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헌터 펜스 선수는 류현진 선수를 상대로 타율 3할 8푼 1리, OPS 0.858을 기록한 강타자입니다. 그런데 지난 시즌 부진으로 샌프란시스코에서 방출을 당했고 현재는 텍사스 레인저스에서 추신수 선수와 지명타자를 두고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펜스 선수가 없지만 버스터 포지라는 강포수는 여전히 샌프란시스코에 남아있고요. 이번에 샌프란시스코로 이적을 한 얀 게르비스 솔라르테라는 선수도 주목해볼 만합니다. 솔라르테 선수가 요주의 인물인데요. 류현진 선수를 상대로 타율 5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8타수 4안타라서 표본은 적지만 그래도 안타를 4번이나 뽑았다는 말은 류현진 선수의 공을 잘 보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